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리치입니다. 오늘 영상은 사무실 오픈 첫날 할 거 없으면 이거라도 해라 세 가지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세 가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첫 번째로 엑셀 매물장부를 만들자. 두 번째, 민원 사이트를 즐겨찾기를 하자. 세 번째, 한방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자. 네, 지금부터 하나씩 차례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나요? 중개, 중개 물건 관리대장 이렇게 보이시나요? 어, 이게 제가 협회를 가입을 하니까 준 이제 중개 노트인데요. 어, 내부를 보시면은 이렇게 물건을 적고, 어, 뭐 내용도 적고 여러 가지를 이렇게 적을 수 있게 노트를 이렇게, 어, 협회 가입했다고 이렇게 줬습니다. 어, 뭐 요거 외에도 뭐 확인 설명서 등등 뭐 이렇게 관련된 책자를 몇 가지를 줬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게 퀄리티 굉장히 떨어지고, 어, 막 종이가 막 이렇게 손에 묻어나고 <laughs> 실질적으로 이거를 사무실에서 쓸 일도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매물이 뭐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뭐 자필로 이렇게 노트에다가 이렇게 적을 수도 있겠지만, 이게, 어, 뭐 진짜 며칠 지나고 뭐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고 이렇게 시간이 흐를수록 매물이 점차 쌓이다 보면 여러분들이 손님이 뭐 저는 지금 뭐 이십 평짜리 카페를 찾고 있어요. 저는 뭐 열 평짜리 옷가게를 창업을 하고 싶어요. 이렇게 찾는 손님이 갑자기 사무실을 방문을 하셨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양새 빠지게 이렇게 매물장부 이렇게 뒤적거리고 있으면은 이거 어느 세월에 찾나요? 이거 찾는데도 한참 걸리고 조금 모양새도 빠지기 때문에 진짜 추천드리지 않고요. 어, 이 방법은 뭐 그냥 갑자기 좀 컴퓨터를 사용할 수 없을 때 대체로 사용할 수 있겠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엠에스 오피스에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엑셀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그 프로그램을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편리한데요. 매물 접수받기도 편하고 손님 오셨을 때 손님 정보에 대한 것들도 기입을 해 놓을 수가 있고, 어, 엑셀이 조금 사용할 줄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필터 기능도 있어서 제가 관리하고 있는 매물 장부를 좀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지금 이 순서대로 지금 작업을 해놨고요. 매물 번호, 날짜, 그리고 구역, 지역 내에 있는 구역을 제가 구획을 해봤고요. 그리고 상호, 임차인분 성함, 그리고 전화번호, 비고, 뭐 이게 업종인데요. 사실 뭐 휴게 음식점인지 일반 음식점인지 뭐 기타 의류 매장인지 뭐 영업하고 계신 그 업종에 대해서 적어놓은 거고요. 그리고 몇 층인지, 매장 면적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임대차 조건이니까 보증금, 월세, 권리금, 그리고 매매 금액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사항들을 제가 다 기입을 해놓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이제 주소, 그리고 기타 뭐 더 필요한 사항들, 메모할 사항들을 여기에 딱 이렇게 적어 놓고요. 이 매물 장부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께서 뭐 손님이 오셨을 때 어, 사장님 저 이렇게 가게 내놓고 싶어요 할 때 이 매물 장부를 틀어놓고 이 순서대로 이렇게 하나씩 기입을 하는 겁니다. 면적을 뭐 한번 뭐 필터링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필터 기능이 있어서 어, 필터링을 하면 여러분들이 맞는 그 조건들을 이렇게 금방 찾으실 수가 있어요. 요 정도만 활용하셔도 중개업을 활용, 중개업을 하시는 데는 큰 무리가 없으실 것 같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손님이 어, 저는 지금 뭐 치킨집을 하려고 하는데 어, 매장 면적이 어, 배달만 주로 할 거니까 어, 이십 평 안쪽으로 좀 찾아주세요. 이랬을 때 여러분들이 이 매물 장부도 이것도 쌓이다 보면 엄청 많거든요. 이거를 일일이 이렇게 다 찾기는 굉장히 좀 힘들기 때문에 번거로우니까 요 필터 기능을 활용해서 여기 매장 면적의 평형에 나와 있는 요 화살표를 누르면 모두 선택을 이렇게 해제를 하고요. 이십 평 이하라고 하셨으니까 이십 평부터 요 차례대로 요런 조건들, 조건들에 맞는 것들을 체크를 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그 조건에 맞는 평형수만 이렇게 분류가 돼서 매물 장부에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손님이 나타나셨을 때 미리 이렇게 분류를 하셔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가능한 매물들을 바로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죠. 이거를 뭐 만약에 매물 이 장부를 본다고 생각하시면 이 매물들을 어떻게 어느 세월에 이걸 찾고 있습니까? 어, 나는 이렇게 매물 장부를 보면서 아, 매물이 난 부족하니까 밖에 나가서 매물을 더 확보해야 되겠구나, 이런 판단이 되는 기준도 잡으실 수가 있고요. 매물 장부를 이렇게 엑셀을 활용해서 조금 관리를 해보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두 번째는 바로 민원 사이트 즐겨찾기인데요. 음, 여러분들이 이제 계약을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뭐 건축물 대장이나 뭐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이런 서류들이나 뭐 토지 이용 규제 정보 같은 것들을 이제 열람하실 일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매번 그 서류들을 좀 열람할 때마다 어 이렇게 즐겨찾기를 해놓지 않으면 검색을 해서 일일이 어 들어가셔야 되니까 불편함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카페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사이트들을 제가 총 이렇게 링크를 걸어 놨거든요.
여러분들이 뭐 저처럼 이렇게 네이버 카페를 개설을 하셔가지고 운영을 하시는 게 가-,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하겠지만, 이거 카페를 만드는데도 굉장히 소요, 시간이 소요가 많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인터넷 그 익스플로러나 뭐 크롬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즐겨찾기 기능이 있잖아요. 제가 여기에 자주 사용하는 이제 링크, 사이트 링크들을 이렇게 걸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방문을 하셔가지고 링크를 한번 검색을 하신 다음에 요 사이트들을 일일이 좀 즐겨찾기를 해놓으시면 나중에 계약을 할 때 서류들을 이렇게 열람을 해보실 때 굉장히 조금 시간 세이브를 많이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사실 이 사이트들을 다루는 방법들은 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즐겨찾기를 이런 식으로 해놔라, 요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나중에 영상을 이제 촬영을 하면서 뭐 예를 들어 건축물 대장이나 등기사항 정-, 전부 증명서 이렇게 열람하는 방법들은 추후에 동영상을 제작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어, 한방 프로그램을 설치하자는데요. 어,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지금 사이트에 들어와 있는데요. 검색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 협회 홈페이지에서, 어, 협회 측에서 지금, 어, 한방부동산 거래정보망이라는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요거를 좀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다운로드를 받으신 후에 설치를 하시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이제 아이콘이 이렇게 생성이 되실 거예요. 이 한방부동산 거래정보망 이렇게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런 화면이 뜨신 다음에 어, 회원가입을 해주시고요. 비번을 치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커뮤니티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뭐 실무적인 뭐 궁금한 사항들이 있거나 아니면 뭐, 뭐 자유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들을 올리고 또 답변을 얻으실 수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고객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은 엑셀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기서 다 하고 있고, 이 한방 프로그램은 사실 저는 계약서 작성할 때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 지금 계약 관리를 지금 클릭을 해보시면 여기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한번 어, 계약서 작성을 임시로 이렇게 눌러서 한번 해보시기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상가 권리금이나 상가 임대차 계약을 주로 많이 하기 때문에 확인 누르시면 계약서를 이렇게 쓰는 거구나 하는 정도만 좀 알, 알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어떤 사항들을 기입을 해야 되는지, 또 어떤 양식을 갖춰서 어, 써야 되는지 기본적으로 한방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계약서 포맷 자체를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 계약에 임박해서 건축물 대장이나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그리고 토지에 관한 뭐 이용 규제들 같은 것들을 어, 대장들을, 그런 대장들을 보면서 이 계약서에 이렇게 옮겨 적으실 일이, 일이 생기시거든요. 그런 일들을 조금 가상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미리 한번 조금, 어, 연습 삼아 작성을, 계약서 작성을 한번 해보시길 추천을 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제가 계약서 작성을, 어, 하는 영상 촬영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에, 어, 시간을 내서 그런 부분들은 더 촬영을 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한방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전체적으로 프로그램을 한번 훑어보시라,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제가 사무실 오픈 첫날에, 뭐 꼭 첫날이 아니더라도 오픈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사무실이 아직 외부에 많이 알려지지도 않았고 광고도 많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손님들이 이렇게 적으실 수밖에 없거든요. 낙심하지 마시고 지금 이렇게 한가로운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오늘 뭐 매물 장부를 만들어 본다든가, 그리고 민원 사이트들도 이제 즐겨찾기를 해놓고 한번 방문을 해서 음, 조금 공부하실 필요가 있고요. 사이트들도 많이 들어가 보셔야지 여러분들이 익숙해지니까요. 어, 익숙해질 때까지 자주 방문해서 조금 눈에 익혀두자. 어, 그리고 세 번째로 한방 프로그램도, 어, 당장 계약서는 못 쓰지만 여러분들이 임시로 건축물 대장이나 뭐 등기부 등본 같은 것들을, 등기상 전부 증명서 이런 것들 서류들을 한번 보면서 임시로 계약서를 좀 작성하는, 어, 연습을 조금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asked your father for your hand, but it didn't matter what he said. The thought of you in a white dress, I don't think I can shake it. We'll get a little place upstate, stay till the kids all graduate, and talk of moving.